경북 청송 산지직송, 문나니, 부사십킬로그램, 구매문에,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 상품 경북 청송산지 직송 못난이 부사 10kg 판매합니다. 아삭한 맛이 일품인 경북 청송 부사입니다. 못난이 부사 10kg 중량으로 배송합니다. 사과는 식이섬유가 많고 다당류 비율이 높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고 항산화 작용이 뛰어납니다. 판매가격 4만원 무료배송 경북 청송산지직송 못나니 부사 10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